여기는 길거리 원래 담배 많이 피웠는데.
그러네. 와. 여기 일반 대중식당이에요. 사람들이 편하게 앉아서 먹고 갈 수 있는 대중식당인 것 같아요. 뭐지? 쌀가게인가?
시장은 큰데.
시장이 크지, 그지? 우리 코드가 아니기 때문에. 자, 쌀가게의 쌀 가격을 쭉 보시죠. 여기는 그래도 좀 비싼 게 많네요. 아까는 27, 아, 25도 있었나? 하여튼 그랬는데 여기는 가격이 조금, 네, 비싼 것 같아요.
여기가 좀 싸다.
그렇지. 갈 때 쌀 사갈까?
나도 집에도 싸.
그러니까 sticky가 싸다 하니까.
우리가 먹는 쌀을 먹어야 돼.
그러니까 제일 저 뭐고 찰진 거 하나 사도 되잖아.
기름값 들어가면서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차이 안 날 것 같아.
그래, 그럽시다.
여기 에세로는 없나?
이게 일본식 집인데?
어, 맞네.
이거 일본식 느낌 안 나나? 그지?
이게 필리핀 전통 그런 식으로
아, 글라? 여기 보세요. 와, 여기가 local traditional house right here.
Ah,
아,
old, old house.
Hindi Japanese house.
Ano?
아, original Filipino house.
Original.
아, 여기가 언뜻 보기에는 일본 사람 집 같아요.
Better go to Taal. There are lots of ancestral homes there.
아, 예.
Doon sa ano pala yan dyan sa may segunda ano.
Casa Segunda.
Ah, Segunda. Very, very old.
Yeah, very old.
되게 적극적이네.
아, 오래된 거예요.
뭐 얘기하는 게.
How long? Almost 100 years?
Ilan taon na daw yan?
No, no, no.
No.
Only what year?
1940, 41.
1941.
1941.
41. 와, 그래도 한 70년?
Yeah.
예, 70년이 넘은 집이에요.
80년, 80년.
80년. 오, 예, 80년 됐네요.
70 years.
와, almost 80 years.
Seven, oh yeah.
이야, 그런데 80년이 다 된 집인데 괜찮네.
필리핀 전통집들도 나무 가옥으로 해가지고.
와, 그 나도 보자마자 이게 일본 스타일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근데 웃긴 거는 왜 웃기냐면 우리가 보통 이 밖에는 창문을 달잖아. 근데 거실처럼 왔다 갔다 하는 미닫이를 달아놓은 게 약간 웃겨. 지금 창문이 아니고 맨 밑에까지 유리창이 있잖아, 그지? <laughs> Salamat po. 예, salamat po.
와, 신기한 거 또 봤어요. 여기, 와, 이 오래된 시장인데 CCTV가 있네요. CCTV가 양쪽으로 범죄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해요. 그 다음에 뭡니까? Police office.
The same one there. 아, 저쪽에 있다.
How long does it take? How long?
아, very
Very long.
Near here, where shopping mall? Here, near.
Where is the nearest shopping mall around here? Wala. Wala. Robinson. 아, 예.
Hindi parehas din. Robinson at saka ano.
로빈슨. 가까운데 저기래.
저기래?
아, 우리 처음에 봤던 데 있잖아.
아, 그 로빈슨으로 가야 되겠다.
아,
Saan ka?
<laughs> 얘 너무 귀엽지 않나? 자꾸 보고.
아, anong pangalan SM Mall? SM Lipa.
Sa kailangan po kayo ng tricycle, patik po ng SM, di ba?
아, meron my own vehicle. Meron.
May masasakyan po yan, mga tricycle.
Hindi, hindi. Ako, ah, meron, yeah.
Ah, meron kayo
Sige, sige. Salamat po.
Thank you. 야, 사람들이 너무 적극적이야.
와, 진짜 친절하네.
뭐 물어보면 너무 적극적이야.
친절한 거는 확실하다. 와, 사람들이.
요거 두 개만 사가보면 안 되나? 적극적이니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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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친절한 거는 확실히 친절하네. 사람들이 한 사람한테 물어보면 여기저기 막 달라 들어가 가르쳐 주려고 서로. 아이고, 뭐 시원한 거 한잔 했으면 좋겠는데. 뭐 없나요?
여기는 트라이가 좀 특이하게 생겼네.
낮아. 낮아.
아니, 띄울 수 있잖아.
뒤에도 있고 앞에가 손님 앉는 자리가 되게 낮더라고.
그래, 바기오하고 틀리지. 바기오는 이게 배꼽 바꾸고 많으니까 그런 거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가 봐.
여기는 뭐 평지 위주로 돼 있으니까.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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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이 트라이 높이 보세요, 이렇게. 두 억수 났잖아, 그지? 와, 이거 뭐 하다가 데이겠다, 금방.
<laughs>
와, 신기하다, 야. 돌 이만한 것만 있으면 바로 들이받아가지고 자빠지겠는데.
그러니까.
이봐, 이것도 그래.
돌쇠는 진짜 안 지나가지.
트라이가 여기가 되게 낮아, 앞에가.
사람들이 너무 친절해.
리파 쌈파기타 마트라고 돼 있네요. 아, 시원한 거 한잔 했으면 좋겠다. 아, 역시 약 사는 사람은 어디나 많네요. 바기오나 뭐 마닐라나 리파나 앙겔레스나 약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보, 로빈슨으로. 로빈슨이 어디지?
우리 초입인데 한참 걸어야 되는데.
그래요.
거기가 제일 가깝잖아. 어디가 제일 가깝다는 거. 여기는 주변에는 없고.
아니, 그러니까 그냥 요 시원한데 어디 앉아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좀 쇼핑몰 같은 데 들어가야 생과일 주스 같은 걸 팔지. 여기 뭐 이렇게 들어갈 게 없나? 몰 안으로. 아니면은 뭐 가게집이라도.
그렇지, 내 말은. 거기가 아니라더라도 저리 안 가볼까?
아니면은 뭐야 찍어라.
이 아줌마 등들여 봐.
아니,
저 찍어라 등짝. <laughs>
와, 내가
박 선생님 안 갔나?
맞다.
박 선생 이제. 니는 박 선생인지 몰랐지?
아니, 말 알지. 그래, 아니, 문신이 등들여 보니까 아까 이제.
이쪽으로는 있을 것 같지가 않은데. 일단 절로 나가는 게 우리가 가던 데 쪽으로, 그죠?
Pagsabayin mo na lang kami ng pasok ng 6:30, malolobat na ako eh.
자기가 마음에 드는 데가 있으면 물어봐라. 생과일 주스 파는 데가 있는지.
생과일 자체가 없다.
저기 플라자 같은데.
생과일이 없어.
그러니까 저쪽 딴 데로 가자. 절로 나가보자.
저기는 핫도그 가게인데 아까 거기.
그럼 한번 나가보자. 나가면서 저 시내 쪽으로 나가면 가게가 있겠지.
방글라데시라는 상호를 달고 있는 가게를 처음 봤어요. 아, 방글라데시는 그렇게 부유한 나라가 아닌데 어떻게 방글라데시라는 나라의 이름을 달고, 물론 할 수 있죠. 제가 깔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할 수 있는데
O kaya ang talakitan mo ay parang may tumutusok ng karayom.
방글라데시라는 이름을 이 필리핀에서 처음 봐서 그래요.
Haplasan niyo lang po ng herbal. Sa loob ng ilang minuto, tanggalin natin ang
여기 쇼핑몰,
저 안에 한번 들어가보자.
sa mga may lamig-lamig sa katawan.
쇼핑센터 해놨네. 아, 여기 로빈슨은 거리가 멀고 SM 리파는 상당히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로 이동을 해야 돼서 시장 안에 있는 뉴스타 쇼핑센터라는 곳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와, 깨끗하게 돼 있네요. 보세요. 여중생들이네요. 오, 예.
연아야, 이렇게 말한다.
어?
이렇게 말해.
아, 그래?